다음 수상자는 이유진 모델님.
네, 이유진 모델. 우리 이은홍님은 어, 좀 이따 예, 사진 찍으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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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옆에 잠깐 서세요. 네, 잠깐 그 옆으로 같이 단체 찍게요. 예, 예. 네, 이유진 모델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델 이유진, 네, 축하드립니다. 대총재 김두영. 네. 다음은 송정빈 모델.
다음 수상자.
네, 송정빈 모델 궁중한복 공헌대상. 음. 네, 모델 송정빈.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내용은 이하 동.
네, 대총재 김두영 총재님이십니다. 네.
네, 다음 수상자는 이미진 감독님.
네, 잠깐요. 이렇게 네 분이서 사진 찍고요. 일, 단체 네 분이서 찍으세요. 네 분 찍고 난 다음에 다음 분 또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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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기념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이 다 끝난 후 어, 다시 전체 기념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이미진.